안녕하세요. 중앙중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들, 오늘 티볼 스포츠클럽 원격수업 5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1학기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1학기도 원격으로는 2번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고 지치고 시험도 끝나서 이제 마음이 좀 해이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티볼 스포츠클럽 원격수업 함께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거 한번 알아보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영상을 볼 텐데요. 뭐 하는 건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스트라이크 맞아. 김코치 나가서 항의하면 하지 그래.
감독이 나가라 해서 나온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뭐 어필을 하는 척만 하자고. 이봐, 요즘 자네 미니시리즈 보나?
아니, 저는 텔레비 잘 안 보거든요. 저는 김숙 너무 잘해요.
사랑의 진실이라고 얼마나 인기인데. 나는 요즘 프로야구 하이라이트 안 본다니까. 이봐, 나 퇴장 좀 시켜줘라. 어제 술 많이 먹었더니 죽겠어. 응? 진짜로? 퇴장! 야! 이게 퇴장이야? 왜 퇴장이야? 아니, 왜 퇴장이냐고?
자, 지금 야구 경기이긴 하지만 감독이 코치를 시켜서 지금 심판 판정에 대한 항의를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티볼에서도 마찬가지로 항의를 할 수 있습니다. 언제 항의가 가능하고 이 항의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먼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까 얘기했던 그 항의하는 걸 영어로는 protest라고 합니다. 근데 따로 항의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티볼에서는 그냥 영어 그 자체로 protest라고 합니다. 프로 입단하기 위해 입단 테스트를 받는 게 아닙니다. 항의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야구에서도 이렇게 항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맨 왼쪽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에 지금 배치기를 하고 있고요. 오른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누웠고요. 아래에 있는 발차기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감독들, 코치들이 항의를 할 수 있습니다. 심판 판정에 대해 억울하거나 이의가 있을 경우에는 감독이나 코치는 야구 경기에서 항의를 할 수 있습니다. 과연 티볼에서는 이 protest, 항의가 언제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칙적으로 티볼 경기에서는 주장과 부주장만 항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초등 대회에서는 학생들이 어리기 때문에 감독만이 허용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항의하는지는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심판이 경기 규칙 해석에 잘못이 있었을 때, 우리가 항상 경기를 하다 보면은 사람이다 보니까 헷갈리는 경우가 있고 또 잘못 판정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판이 경기 규칙 해석을 잘못하거나, 두 번째로는 경기 규칙 적용에 잘못이 있었을 때 주장, 부주장, 감독이 protest, 항의가 가능합니다. 이 이외에는 항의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은 플레이가 있는 직후에 신속히 타임 사인을 걸고 항의와 의사표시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뭐 지나가고 뭐 이걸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있는 직후에 한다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항의를 할 때는 중요한 것이 바로 매너가 중요합니다. 이게 영화가 뭐였죠? 네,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하지만 이 영화에서 가장 유행했던 단어는 바로 매너였죠. 항상 사람 대 사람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매너를 지켜가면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바로 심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심판은 경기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경기 책임자가 되겠습니다. 심판 없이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될 수 있지만 애매한 경우에 판정을 심판이 하기 때문에 이 심판의 역할과 공정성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판의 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합 전 선수가 사용하는 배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선수가 사용하는 배트가 부정 배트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야 하고, 심판은 타자 정면 옆에 위치에서 배팅티에 볼을 올려놓은 이후에 플레이볼을 선언하게 됩니다. 주심은 본루와 3루 주변을 판정하고요. 안전을 위해서 배팅티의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루심이 있는데요. 루심은 1루수 후방 파울라인에 위치하고 루심은 1, 2루 주변에 일어나는 플레이를 판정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티볼의 심판은 보통 2명, 주심과 루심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얘기했던 대로 원칙적으로는 2인제이며 주심과 루심으로 나누고 경기 운영 사정에 따라 4인제로 할 수도 있고요. 1인제로 할 수도 있습니다. 1인제 같은 경우에는 본루에서 볼 수 있겠죠. 4인제는 1루, 2루, 3루, 본루가 되겠죠. 기록원은 한 명이 있는 것을 원칙적으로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시합 전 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시 예정 시간 30분 전에 경기장을 점검하고 시합 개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공인용구, 티볼, 티 등등을, 글러브 등등을 필히 확인하고 손상 유무, 그리고 찢어질 수도 있고 경기에 방해되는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경기 시작 전에 양팀 선수를 집합시켜 라인업을 시킨 다음 일렬로 쭉 세운다는 거죠. 로컬 룰, 자신들만의 룰이 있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주지시키고 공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라운드 정비는 양팀에게 지시해서 평탄하게 고르게 돌 같은 게 없을 정도로 잘 확인을 시키도록 하는 것이 심판의 의무가 되겠습니다. 자, 시합 개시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1번부터 10번까지의 그런 단계를 따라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주심 루시는 양팀이 벤치의 대기 상태를 확인하고 서클 후방의 위치에서 자세를 갖추고 벤치와 선수들이 정렬되면 시합 준비를 크게 외친 후에 집합이라고 큰 호령을 외치고 라인에 따라 집합시킨 다음에 인사를 시키고 그 다음 플레이 볼을 외침과 함께 시합을 시작합니다. 주심은 타자 정면에 위치하고 1루 베이스 후방 4, 5m 후방의 라인을 양 다리의 사이에 두고 위치합니다. 시합 진행 전 라인 없이 안전 진루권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주지시키고 서로 민감한 규칙 같은 거는 설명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볼 데드나 파울 선언이 있을 때까지는 인플레이 상황을 주지시킨다는 겁니다. 심판에 선언하기 전까지는 계속 경기가 진행되는 상황이다라는 뜻이겠죠. 주자가 베이스를 밟지 않고 리드가 나가 있는 경우 경기가 진행될 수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걸 재차 확인하고 플레이를 선언하고, 어필이나 protest가 있는 경우에는 주장과 부주장, 감독에게만 제한을 둬서 받아들이고 상황 설명을 커뮤니케이션을 해야겠죠.
자, 마지막으로 심판의 진루 선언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타격이 끝나면 심판은 볼 데드를 선언하고 공수교대를 외치고, 마지막 타자의 타구가 플라이볼 아웃이 될 경우와 1루 송구 아웃이 될 때에는 아웃되는 순간이 볼 데드, 이게 끝난 거기 때문에 주자가 그 이후에 뛰는 거는 허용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무엇을 배웠냐면요, 항의와 심판의 그 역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심판의 수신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 아니네요. 심판의 위치는 타구에 따라 심판은 좀 더 가까운 곳에서 판단하기 위해서 플레이가 펼쳐지는 곳으로 많이 뛰어야 되지만 뛰어다녀야 상황 파악이 쉽다라고 하는 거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